애들이 먹은 우유가 매일 우유였나?
어, 아 근데 별로 상관없어, 그건 진짜.
아니야. 철저히 레시피를 지키겠다.
아니 이, 이미 근데 우리 쌍화탕을 팔까?
아, 쌍화탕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기억 속에. <laughs> 네버. 어, 아, 타이밍 못 맞췄어.
삼천오백구십 원? 근데 이렇게 많이 사야 한다니. 작은 애 없나?
그러게.
괜찮아. 무겁군. 토마토나.
쌍화탕. 땡이야, 살 거.
아, 진짜로?
응.
우와, 우리 되게 되게 좋은데? 냉부 재료 원래 터무니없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워너원 애들의 텅 빈 냉장고 덕분에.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시라고요.
아이고, 네.
<laughs> 안녕히 가시라고요.
네, 갈게요.
<laughs> 예.
인질로 잡힐 뻔했어. 인질로 잡아가지고 하셨어. 아, 제가 들게요.
아, 웃겨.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머, 이렇게 품이 푸짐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어머.
카메라, 카메라를 만들어주세요.
시상에 카메라는 아무 때나 찍고 있습니다.
오!
빠졌어요. 이거 제가 살게요. 어머, 거기까지 갔구나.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괜히 떨어뜨려서 살려고 너 괜찮다고 하려고.
아, 친절함에 반해서 이제 평생 단골집 해야겠다. 하지만 난 이사할 거겠지. 아니, 근데 달걀 깨는 법이 손가락을 넣어서 깬다는 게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손가락, 손맛, 손맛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해보실래요?
저요? 덜 깨는 거 아닐까?
음, 손가락으로 구멍을 내나요?
덜 깨서 막 이렇게.
아니면 거의 순식간에 하겠는데? 이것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오, 손 조심하세요.
응? 잘 자른 척 하려다가 실패. <laughs> 입자가 고와져서 내려와야 되는데.
정체, 정체 구간 발생.
어쨌든
It's 머랭 타임. 어,
대박이다. 투척 투척 투척. 내일 쉬운 레시피 아니니?
맞아.
아, 정말 찬이 애기여가지고.
쉬우면 쉬워서 칭찬, 어려우면 어려운 거 잘해냈다고 칭찬.
오, 기름 너무 많았나? 이름이 살짝.
오, 저거 기름, 요거 기름인가요?
저, 저 계란말이 예쁘게 성공한 적 없어요. <laughs> 갑자기 자신감 하락하자 말자 실토해.
어, 근데 잘 말고 있어요.
안 돼. 얘들아. 아우, 이 똥 땡겨. 치즈가 필요해요.
오케이.
어머, 난리네 난리. 세상에. 어, 우리 찬이 어쩜 요리를 그렇게 잘하는지 세상에. 슉슉슉. 어, 좋아 좋아. 어머, 안 돼 얘들아, 힘내라.
어, 계란이랑 소통을 하실 수 있나 봐요.
계란이 얘가 조금 약하더라고요. 얘가 연약해가지고 응원해줬어. 어머, 어떡하지? 가자!
아, 괜찮아요.
어떡하지?
여기를 바닥, 바닥, 접시 바닥에다 대면은.
조심해, 조심해. 안 돼요, 안 돼요.
아, 여긴 너무 예뻐요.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러면서.
오라라.
한 번 더 뒤집는 건가요? 오, 메꿔졌는데?
Yes! 치즈가 접착제예요.
와.
아, 근데 한 번 뒤집으면 얘 박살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네, 데코할 접시부터 가자. 크기와 상관없이 제일 예쁜 애로.
<laughs> 아, 이런.
아니, 제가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어떡해요.
이걸로 해야겠다. 좋아요.
오, 확실히 계란말이 접시 같아요.
상, 맞아요. 상식적인 생각으로 바꿨습니다. 아, 진짜 그럴걸. 히히. 꼼수.
대박, 이거 안주 아니에요, 안주? 맥주 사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건배사 뭔가요?
건배사요? 외로우면 중이다.
잘 되는 중이다.
띵띵. 나도 정확히 지금 외롭다면 당신 잘 되고 있는 중이다. 이러고 왔어.
음, 스무 살 맞아요?
<laughs> 진짜 애가 어른이 다 됐어요, 갑자기. 어쩜 좋아.
오.
무엇을 찍고 계신다고?
찬희야, 고마워.
고마워.